반갑습니다. 다잡을 꼰입니다. 오늘 통영으로 왔습니다. 제가 요 며칠 정말 열심히 팁런을 다니고 있습니다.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씩 가는 것 같은데요. 올 때마다 날이 좀 안 좋은 경우가 많고, 오늘도 오는 길에 비가 엄청 쏟아졌어요. 그리고 예보상으로 비가 좀 많이 온다라고 돼 있었는데 다행히 도착하니까 비가 안 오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새벽 두 시 십육 분입니다. 오늘 이제 이렇게 새벽 타임에 날도 좀 시원하고 낚시하기가 참 좋아요. 와서 지금 이제 무늬들 좀 잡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여덟 물이고요. 이제 한 시간 뒤에 간조입니다. 간조. 자, 화이팅! 오늘 두 자릿수 할 수 있을지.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 제가 이제 두 번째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친구 열보리가 주력으로 쓰는 가마가츠 이에스티알이라는 제품입니다. 어, 이것도 팁런 최상위 모델이고, 제가 이제 사용하는 리미티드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 가지고 지금 좀 빌렸습니다. 예, 낚싯대가 무게가 오십 그램 조금 넘어가는데 엄청 가벼운 편인데도 불구하고 어, 제법 힘이 있어요. 그래서 가벼운 무게부터 해가지고 무거운 무게 막 사십 그램, 오십 그램 요 정도까지도 충분히 운용이 좀 잘 되는 그런 대입니다. 오 미터요?
오 미터, 칠 미터.
어, 생각보다 얕네요. 아, 아, 아씨. 이거 원래 걸림 일이 많습니까? 와, 아, 미치겠네. 시작하자마자 두 개 해먹고 투명한 새우 요 칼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던져야 돼. 수심은 오에서 십 미터권입니다. 얕아요. 어, 달려온다. 문어인가? 이상한 걸 올리겠다. 뭐야? 돌멩이네. 오늘 시작이 너무 코믹하게 가는데.
어, 입질 오는데? 히트. 아, 한치인데. 한치. 아, 난리다 난리다. 새우 먹고 싶었나 봅니다. 성깔이 있네요. 한 시간째 입질 무 이동 이동하고 있습니다. 물때가 바뀌는 타이밍이어서 그런가 지금 물 흐름도 좀 약하고 배가 잘 안 흘려져서 반응을 못 얻어내고 있는데 곧 한번 다다다다다닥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순간을 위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보트 원 삼십 그램으로 해볼게요. 아, 빠졌다. 아, 오랜만에 온 입질인데 아쉽게 놓치고 말았어요. 올리다가 빠졌습니다. 왔다! 와, 또 텐션 조절 안 돼가지고 놓칠 뻔했습니다. 야, 두 시간 동안 찾아 헤맨 무늬 이제 물이 초들로 바뀌면서 좀 나올 건가 봅니다. 오, 사이즈 제법 괜찮은 것 같아요. 옳지. 자, 예쁜 거 한 마리 합니다. 황금 찬스가 두 번이나 있었던 거 봤을 때 더 나올 것 같아요. 초들 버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입질. 아, 빠졌다. 와, 애들이 입질이 엄청 약해요.
히트! 와, 입질이 약해요. 겨우 다시 꼬셔내가지고 잡았습니다. 와, 오늘 살짝 걸린다, 살짝 걸려. 자, 두 마리. 짧은 시간에 역시 무늬 이렇게 잡아내는 게 또 진짜 재미죠. 이제 나오는 자리를 찾았기 때문에 이쪽 자리에서 무늬들을 조금 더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잘 타는 색깔의 에기가 있을 텐데 천천히 한번 찾아보죠. 이번에는 마블 모스그린, 수심은 십오 미터 전후 반응을 보려고 다른 색들을 조금 넣어봤는데 핑크색 잡았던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고? 와, 입질. 자, 입질 보셔볼게요. 핑크, 핑크! 히트! 와, 바꾸자마자 오늘은 핑크인가 봅니다, 여러분. 옳지. 자, 예쁜 무늬 추가합니다, 여러분. 쭉쭉 나와주고 있습니다. 유난히 또 색을 타는 날이 있는데 오늘이 그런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빠졌다. 물고 있네, 폴링에. 와, 빠졌어요. 아, 입질 아이가. 히트! 와, 오늘 입질 좀 약해요. 애들이 엄청 예민합니다. 텐션 조절도 잘 안 돼요. 노을 때문에 그런가 뭔가 빠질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이 듭니다.
얘는 좀 작네요. 감자 획득! 배가 이제 상당히 빠른 속도로 밀리기 시작합니다. 아까 처음 두 시간 동안은 배가 너무 안 움직여 가지고 애를 먹었는데 이제 들물이 받치나 봐요, 완전하게. 그리고 무늬들 입질도 이제 좀 꾸준히 들어오고요. 핑크의 반응이 좋네. 히트! 이야, 넣는 족족 나오고 있습니다. 애들이 핑크에 완전 눈이 시뻘개져 가지고 퍽퍽하네요. 삼십 분 만에 지금 다섯 수 한 것 같은데요. 오, 이것도, 오, 오, 좋아. 오, 좋아. 자, 핫핑크. 갑자기 또 안 무네. 히트. 아, 좋아. 에기를 바꿔야 하나 고민할 때쯤 입질이 왔어요. 자, 여섯 마리 돌파. 사이즈들이 근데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하네. 조금만 더 크면 정말 좋은데. 어우, 바람 시원하게 분다. 히트! 이야, 옆으로 쫙 빨고 들어가네요. 행운의 숫자 lucky seven. Nice! 이야, 좋아요. 삼나무 삼십 그램. 속지가 빨가니까 아침 피딩에 효과가 있을까 싶어서 한번 넣어 볼게요.
아, 빠졌다. 아, 겁나 아깝다. 자, 다시 물어줄까요? 바늘 맛을 바삐는데. 히트! 아, 또 빠졌다. 아, 뭐고? 서운하게 놓친 거는 미련 가지지 말고 다시 꼬셔서 다른 애를 잡아 보죠. 역시 속지 빨가니까 반응이 오네요. 히트! 아, 또 빠졌다. 아, 환장하겠네. 아, 자, 옆에 한 마리 히트. 오케이, 히트! 따라와줬나 봅니다. 감동인데요. 와, 제법 힘 좀 씁니다, 얘는. 우와, 좋아. 자, 또 한 마리 합니다. 사이즈 준수하네요. 지금 시간에는 아마 영상으로 초리대가 육안으로 잘 확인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와, 빠졌다. 시원하게 히트! 다시 물은 것 같아요. 시원하게 들었거든요. 아이고, 목상 봐라. 아이고, 어이씨. 아, 테러 당했다. 자, 한 마리. 자, 또 한 번. 고, 고. 한 마리만 더 하면 열 마리입니다.
히트! 드디어 열 마리 돌파합니다. 엄청 시원하게 낚싯대를 올렸어요. 좋았어. 자, 열 마리 성공합니다. 무늬, 요 무늬 보세요. 화가 났나 봅니다, 엄청. 요 낚싯대 이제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두 가지 일단 크게 있는데요. 첫 번째가 초리 부분이 억수로 얇아가지고 혹시나 이제 액션 주다가 줄이 살짝 꼬이거나 이러면은 되게 쉽게 파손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유명하고요. 그 다음 제가 이제 낚시를 하면서 좀 와닿는 불편함이 앞에 이제 가이드가 너무 작다 보니까 그 쇼크리더랑 합사랑 연결되는 그 이음새 부분이 계속 걸려요. 막 던질 때 이럴 때 걸리는 게 아니고 이제 무늬 잡아가지고 올릴 때, 예, 그거만 빼면은 진짜 잘 만든 낚싯대라고 보여집니다. 와, 큰 고구마. 자, 여러분들 이제 해가 완전히 떴습니다. 지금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제가 좀 이따가 오후에 다시 또 와가지고 그 밤으로 이제 넘어가는 타임 낚시를 할 거여서 오늘은 좀 새벽 타임 짧게 했어요. 대략적으로, 어, 실질적으로 무늬오징어를 낚은 시간은 첫 시작 새벽 네 시 해가지고 아침 여섯 시까지 이렇게 두 시간 정도 바짝 잡아냈어요. 오늘 핑크색으로 상당히 많은 재미를 봤는데 이게 그날그날 잘 먹는 에기 색깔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 에기를 담고 보면서 빠르게 잘 먹는 에기를 찾아가지고 무늬들 공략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번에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잠깐 짬으로 캐스팅 해볼 시간이 생겨가지고 지금 캐스팅 때 연결을 해서 세팅하고 있습니다. 자, 캐스팅 한번 해봅시다.
마리 히트. 좋아. 오케이. 따라왔습니다. 한 마리. 이야, 묵직하다, 얘. 얻어 걸렸다, 얻어 걸렸어, 완전. 으씨! 아씨, 가방에 다 튄. 아이고. 와씨, 안 놓네, 왜. 나와라, 나. 저, 들어가시고요.